짠! Housemate 분께서 내 애플파이라고 남겨놔 주셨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페타 파스타와 beef를 먹어주겠어요. 그리고 후식으로 선물 주신 애플파이를. <laughs> 진짜. 왜 이렇게 입맛이 좋은 거야. 아, 정말 스트레스 받아. <laughs> 아유, 권켈리 씨 아니세요? 권켈리 씨. <laughs> 권켈리 씨.
아니, 우리 그것보다 여기서 만나는 게 더 웃긴데, 나는? 왜 웃기지 이게?
아니, 내가 보고 싶다고 나오라고 할 때는 안 나오고 <laughs> 지금 팀홀튼으로 꼬셔야, 지금 레모네이드로 지금 사주겠다고 꼬셔야 나온 권하연 씨 아니세요?
아, 예. 그리고요. 메뉴를 아니요.
저는 필요 없고 아이스는 필요하다 이건가요?
그리고 <laughs> 메뉴를 바꿨습니다. 메뉴를 바꿨습니다.
메뉴 에라이 이 녀석아.
야무지게 또. <laughs>
7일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아, 우리 한번 봤잖아요.
그러니까 7일 동안 30일 차에 봤어요. 오늘 37일 차.
아니, 그 중간에 한번 봤잖아요, 우리.
어디서 봤지?
버스에서.
버스 정류장에서 봤구나. 이 언니가 그새요? 인스타에 태그하는 외국인 친구가 생겼다고요.
그래봐야 캐나다인은 아닙니다.
<laughs> 아니, 오늘이 그거래.
뭐?
마지막 가을 날씨 이번 주말이.
아, 그래?
그래서 뭔가 집에만 있기 아까운 거야. Hi, can I get a lemonade frozen?
Chocolate chip ice cap? Sorry? Chocolate chip ice cap?
아니, 텀블러 디자인을 이런 머그컵 요거랑 똑같이 만들어주면 안 되나?
그니까.
이거?
이거 너무 이쁜데.
이거 말고 머그컵 디자인으로 텀블러를 만들어줘.
짜잔.
딱 원하던 맛이다.
Frozen 레모네이드도 맛있어?
응.
다음엔 그거 먹어봐야겠다.
이것도 <laughs> 한국인이 좋아하는 그렇게 안 달다. 안 그렇게 적당히 달고 시원한 상큼한.
그 strawberry는 겁나 달아.
와, 페타치즈 파스타와 그 고기의 묵직함이 훅 내려가는 이. 맛있다. 첫 체크 받으셨어요, 이제?
아니요, 화요일 날.
아, 화요일날 받아?
응.
축하, 축하, 추. 축하, 축하, 추.
나는요.
그나마 나은 걸 발견했는데 너무 커. 약간 느낌은 막걸리병 느낌이야. 아, 딱 이 크기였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것도 좀 귀엽긴 하다. 아, 약간.
아니, 약간 아저씨 같아.
아, 그래? <laughs> 아, 딱 여기에 이 캐나다 국기 하나만 박혀있으면 안 되나? 국기 하나만 박아주지.
이 색깔 딱 좋은데.
이 색깔? 난 이거.
아.
아, 여기 국기 하나만 박아주지. 이렇게 센스가 없어가지고 장사를 하겠다는 거야.
와.
아, 이것도 너무 예쁘다. 여기도 국기 하나만 <laughs> 박아주지.
진짜.
그래, 내가 한국인인데 여기 한국 국기 있는 거 안 사겠다.
아, 그건 맞는데.
캐나다인은 캐나다 국기 있는 거 안 사겠구나.
근데 그러기엔 얘네 이미 이런 제품이 엄청 많잖아. 근데 왜 지들 맘대로 넣었다 뺐다 하냐고.
<laughs> 화내시는 거야? <laughs> 자기 마음 아니에요? 이거 파는 사람 마음 아니에요? 이야, 이런 거 정원에다가 싹 해놓는 거지, 이런 거. 이야, 설레긴 하겠다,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은. 여긴 근데 하늘이 맨날 예뻐. 안 예쁜 날이 없었어. 스벅에 가보겠어. 제일 예쁘다. 아, 근데 파란색도 은근 예쁘긴 한데.
아니야.
빨간색이 진리지?
어.
오케이, 이걸로 한다. <laughs> 만족, 만족, 만족. 같이 사러 와주셔서 감사해요. 이제 앞으로 내 물병은 캐나다 물병. 조명해보니 더 예쁘군. <laughs> 이 밤에 하는 소비는 기분을 좋게 해. 여러분도 저처럼 고민될 때는, 색깔이 고민될 때는 이렇게 사물을 앞에 두고 <laughs> 이렇게 고개를 돌렸다가 싹 했을 때 어느 것이 더 땡기는, 눈에 들어오는가를 체크하면 아, 내가 어느 게 더 마음에 드는구나를 한 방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말이 따뜻한 날씨 끝이라더니 월요일도 너무나 날씨가 좋은 것. 운동 끝나고 장 보고 집 가는 길. <laughs> 24일 월요일 워홀 39일차. 오늘도 가본다 meetup. 그 교회에서 했던 괜찮았던 meetup입니다. 아, like bartender or server?
I worked this.
프랑스 친구가 어제 산 텀블러 예쁘다고, 어디서 샀냐고. 자기는 파란색밖에 못 봤는데 그래서 위치 찍어서 알려줬다. 아, 아무리 봐도 잘 샀어. 코치님이 beautiful hand라고 해주셨는데 아픈 건 아프다. 크로스핏 그 바를 잡기에는 내 손이 땀이 너무 많다. 아, 이게 시간 맞추기가 어려워서 계속 다닐지 아니면 헬스장을 끊을지 고민인데 너무 이 분위기는 좋아가지고 고민이군. <laughs> It's a little funny situation to me. <laughs> Candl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s. That's thank you.
Oh,
Thank you for today.
no problem.
오늘은 여기에서 ESL meetup. <laughs> D40. 오늘도 어김없이 운동 갔다가 언어 교환 어플에서 만나기로 한 친구 만나서 친구 집 가서 친구가 삼겹살도 구워주고 meetup도 나갔다가 이제 집에 들어가는 길인데 사실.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서 커리어를 탄탄히 쌓아오고 계신 그런 분이시더라고요. 그러면 지연 씨는 어쩌다가 오게 됐어요? 이런 얘기를 하다가, 아, 저는 졸업하고 영어도 늘리고 그냥 한번 살아보고 싶어서 왔어요. 이렇게 그냥 가볍게 설명을 했는데 이 설명이 그녀의 눈에는 너무 가벼워 보였던 건지, 대학교에 가서 뭔가 certificate가 나오는 그런 코스를 들어라, 아니면 어학원을 가라, 아니면 이런 걸 저런 거를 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면서 되게 감사하게 듣고 있었는데, 그렇게 <laughs> 휘뚜루마뚜루 보내버리면 좀 그렇잖아 이러시는데 갑자기 그 휘뚜루마뚜루의 단어가 딱 뇌에 꽂혀가지고, 휘뚜루마뚜루? 아니, 내가 어떤 마음으로 내 인생에 이런 1년이라는 시간을 되게 내 귀여운 내 시간, 내 인생의 시간을 어떤 마음으로 보내려는 줄 알고 이분은 그렇게 휘뚜루마뚜루 보내면은 좀 그렇잖아 라고 말하시는 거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알죠. 그분은 인생 선배로서 좋은 의도로 얘기를 해주려는 건 알지만 본의 아니게 강제로 현타를 나에게 선사해주는 그런 느낌? 그래서 <laughs> 거기에 꽂혀가지고 뭔가 내가 이렇게 영어 쓰는 환경을 만들려고 서브 잡 구하고 친구 이렇게 만나러 다니고 하는 게 뭔가 쓰잘데기 없는 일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도 살짝 들면서, 뭐랄까. 근데 이게 진짜 그분 입장에서는 별거 아닌 얘기일 수 있는데 괜히 내가 찔려서 <laughs> 괜히 내가 마음 한켠에 숨겨뒀던 그런 걱정을 뭔가 이렇게 탁 끄집어내는 그런 느낌이라서 내가 이렇게 급발진하는 건가 싶기도 하다가, 아이 그래도 다른 사람의 시간을 그렇게 휘뚜루마뚜루라는 걸로 이렇게 퉁쳐버리면 어떡하나 싶기도 하다가 이런저런 생각이 드는 하루였는데, 결론은 하나지 뭐. 내 소중한 인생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보내다 가는 거지. <laughs> 진짜 나도 확신할 수 없고 그분도 확신할 수 없고 아무도 인생의 정답을 알 수 없지만 하나 진짜 여기 와서 매일 느끼고 확신하는 거는 정말 세상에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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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많은 인생사와 다양한 삶이 있다. 그 삶을 우리가 일일이 비교하면서 저울질을 하면서 살 순 없잖아요? 아무튼 D41차에 강제로 현타를 맞아서 살짝 어질한 그런 밤이다. 크로스핏 타고 먹는 제로 코크.